마태복음 4장 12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4장 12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 시간에 예수님의 사역 중심지 갈릴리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다음 단어들을 듣고 연상되는 그 단어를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둥글다. 첫 번째 연상 단어는 둥글다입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에도 나온 납달리, 스불론. 세 번째 힌트 단어는 베드로. 네 번째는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마지막 예수님의 사역. 이곳은 어디일까요? 네, 오늘 제목에 <laughs> 힌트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갈릴리입니다. 어우, 훌륭하십니다. 역시 우리 성도님들은 아주 어려운 문제도 잘 맞춥니다. 네, 바로 오늘 본문의 중심이 오늘 본문에서 갈릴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것에 대한 설명, 왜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셨고, 사실 사역의 대부분 일생에 예수님이 살아오신 4분의 3 정도, 4분의 3 이상이 갈릴리에서 지내셨습니다. 원래 태어난 곳은 어디죠? 베들레헴입니다. 좀 그나마 좀 남쪽 예루살렘에서 그나마 가까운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는데 헤롯 왕이 죽이려고 해서 천사의 분부대로 애굽으로 피해서 4년 정도 살다가 4살 때까지, 그 이후에 헤롯 왕이 죽고 또 천사의 지시를 따라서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라는 지시를 받고 돌아왔으나 헤롯의 아들이 또 왕이 되었죠. 여전히 불안하죠. 그래서 또 천사가 어디로 가서 지내라냐면 갈릴리 지방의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살아라 라고 지시를 하셔서 예수님은 그 나사렛이라는 갈릴리 지역 중에서 나사렛이라는 곳에서 자라나십니다.
갈릴리 호수를 주변으로 큰 호수거든요. 약간 둥근 모양이고, 제가 오늘 단톡방에 제가 화면으로 보여주면서 하려는데 잘 이게 기계가 안 돼서 단톡방에 공유를 해드렸는데, 혹시 보실 수 있는 분은 지금 화면을 열으셔서 지도를 좀 참고하시면서 말씀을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보면은 위쪽 부분에 갈릴리 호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스불론, 납달리, 이게 이제 여호수아 말씀 전할 때 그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은 그 모습을 지도로 나타낸 그 지도를 공유해드렸거든요. 그 갈릴리 호수 왼쪽 편으로 그렇게 납달리와 스불론 지경이 지파가 그 땅을 차지하게 되었고 분배받게 되었습니다. 네, 바로 이 갈릴리에서 예수님께서는 주로 자라셨고 이제 사역도 시작하는데 제자들을 부르신 곳도 바로 이 갈릴리 해변이죠. 그리고 유명한 산상수훈 이 설교하신 곳도 갈릴리 언덕 해변 언덕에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약속한 곳이 있습니다. 갈릴리에서 보자. 그래서 갈릴리에서 예수님은 부활 후 제자들을 만나서 특별히 자신을 세 번 부인하고 저주하면서 부인했던 베드로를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한번 내 양을 먹이라 라는 귀한 예수님의 최종적인 사명을 부탁하신 곳이 또 갈릴리입니다. 그래서 사역을 시작하시고 사역을 완성하신 곳이 또 주로 사역하신 곳이 갈릴리. 이 갈릴리에 대해서 그러면 왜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에서 복음을 전하고 사역을 하신 것이 아니라 성전이 있는 곳이고 수도잖아요. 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지 않으셨고 이 변방 북쪽 이방 땅에서 가까운 그 북쪽에서 왜 복음을 전하셨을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그 이유를 알게 됩니다. 이유는 오늘 본문에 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12절 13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요한이 잡히셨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또 나사렛을 떠나서 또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그러니까 갈릴리 호수 그 가까운 곳에서 이제 지나셨다는 거죠. 나사렛은 제가 공유한 지도에는 안 나오는데 좀 중앙 왼쪽에 그 내륙 중앙쯤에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갈릴리로부터 많이 좀 떨어졌죠. 그곳이 나사렛이고 지금 말씀에 기록된 해변 가버나움 쪽은 갈릴리 호수 가까운 곳이겠죠. 이제 세례 요한이 잡혀갑니다. 왜 잡혀갔죠? 마가복음 9장 말씀을 보면 9장 17절 18절 말씀 보면 그 좀 배경 설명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사역하시니까 헤롯 왕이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죽은 세례 요한이 부활한 거 아니야? 너무 유사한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마지막 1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는데 무슨 말씀으로 사역을 선포하시고 시작하십니까? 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런데 이 말은 앞서 세례 요한이 외치던 말이었죠. 똑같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롯 왕은 자신이 자신의 생일날 딸이 춤을 추고 또 헤로디아가 그 어머니가 요구한 대로 그 딸은 요한의 머리를 요구합니다. 그럼 헤로디아가 요한의 머리를, 세례 요한의 머리를 요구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죠. 그를 미워했죠. 왜 미워했습니까? 바로 헤로디아는 누구였습니까? 헤롯 왕의 남동생, 동생인 빌립의 아내였습니다. 그런데 자기도 원했던 거죠. 남편을 버리고 남편의 형인 헤롯과 결혼을 하는 거죠. 이거는 뭐 간음이고 율법적으로 볼 때 전혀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일반 사회에서도 그것은 용납되지 않는 거죠. 동생의 아내를 뺏어서 결혼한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실을 세례 요한은 뭐 사회적으로도 그래도 인지도가 있고 평판이 좋은 지도자였습니다. 그가 한마디 하는 거죠. 야, 헤롯 왕, 너 그러면 안 되잖아. 헤로디아, 너 그러면 안 되잖아. 그건 잘못된 행동입니다. 이 말이 들렸고 자신의 잘못을 지적하는 요한이 싫었고, 그래서 헤로디아는 헤로디아의 부탁으로 헤롯 왕은 요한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둡니다. 네, 감옥에 가두고 죽이지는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섣불리 죽였다 잡아가기까지는 했지만, 그래서 뭐 신문하고 뭔가 죄가 있어서 잡아갔다 그래서 그런 핑계를 댈 수 있는 죽여버리면 민심이 또 요동하겠죠, 이스라엘 사람들한테서. 그러니까 쉽게 죽이지는 못하는데 자신이 자신의 생일날 딸에게 약속한, 그것도 많은 그 손님들이 있는 상태에서 일부러 또 헤로디아 딸은 또 그렇게 했겠죠. 헤로디아 딸이 요한의 머리를 원하나이다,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는 그 약속에 얼른 이때다 싶어서 헤로디아는 딸에게 야, 요한의 머리 달라고 그래.
그렇게 해서 세례 요한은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의 사역이 바로 예수님 요한이 죽기 전 잡혀 있을 때, 아직 죽지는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이 잡혀가 감옥에 갇혔을 때 그때 마치 바톤을 세례 요한으로부터 이어받듯이, 우리 계주에서 달리기 바톤을 다음 주자에게 이어받듯이 세례 요한이 잡혀서 더 이상 사역을 하지 못하게 되자 그때부터 예수님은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했고 그것을 기록한 것이 이제 오늘 말씀의 부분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사역의 시작을 바톤을 이어받고 세례 요한으로부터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셨는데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14절 말씀부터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신 거예요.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뭐 내가 익숙한 곳, 내가 태어나서 그래도 자라나던 이웃 동네니까 나 갈릴리에서 사역해야지, 그게 아니라 말씀에 이미 기록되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로 말씀했다라니까 이사야 본문이 있겠죠. 예, 이사야 9장 1절 2절 말씀을 볼까요? 그 말씀이 이제 인용한 말씀, 마태가 인용한 말씀과 동일합니다. 이사야 9장 1절 2절 말씀 보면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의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 길과 요단 서쪽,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네, 보면 오늘 본문도 그렇고 거의 비슷하죠. 왜냐하면 그대로 이사야 말씀을 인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주목할 만한 단어가 있습니다. 갈릴리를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이방의 갈릴리라고 합니다. 어? 이스라엘 같은 이스라엘 땅 아닙니까? 왜 이방의 갈릴리라고 할까요? 이스라엘 땅이지만 이방인의 땅이 된 갈릴리, 뭔가 사연이 있겠죠. 이렇게 부르는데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뭐 비유적으로 뭔가 소외되고 그래서 뭐 이방의, 아니면 이방인들이 많이 이주해서 살아서 그럴까요? 이런 내용들이 물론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방의 갈릴리라고 표현하는 이유 중에는 물론 이방인들이 많이 이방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방됐다는 거죠. 문화가, 이방인의 문화가 섞여 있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앗수르가 애굽과 남쪽에 있는 이스라엘의 남쪽에 있는 애굽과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이 해변길로 많이 다니고, 왜냐하면 그 길이 수월합니다. 해변길. 그런데 그 해변길 옆에 바로 갈릴리와 사이에, 갈릴리 호수와 그 사이에 또 갈릴리 지역이 있는데, 또 갈릴리는 호수니까 뭐가 풍성합니까? 물이 풍부하고 또 뭐 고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뭐 식량이라든가 물고기를 잡아서 뭐 이런 것들이 풍성하겠죠. 그런 곳을 전쟁 중에 중간에 쉬어가던 군대들이, 이방 군대들이 쉬어가고 머물고 뭐 이런 곳이기도 하고, 나중에는 이제 예수님의 시대 이전에 포로 이후 시기에는 또 많은 이방인들이 와서 사실 그 지역에 살기도 합니다. 우리 사마리아 땅을 되게 이방인 취급하고 더럽잖아요. 왜냐하면 혼혈 포로로 잡혀갔다가 다시 되돌아오고 또 그 이방인들과 결혼해서 낳은 사람들이 사는 곳, 그 사마리아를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더 지름길임에도 불구하고 피해서 돌아서 갔거든요. 더럽게 더럽게 취급, 개 취급하고 똥 취급한 게 사마리아 사람들인데, 그런데 우리는 사실은 오늘 본문을 자세히 공부하기 전에 몰랐지만 갈릴리도 마치 그런 지역이라는 겁니다. 근데 조금 사연은 조금 다릅니다. 이방인들이 많이 지내고 많이 섞여 살고 뭐 이방화, 개방된 이방인의 문화가 많이 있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더 근본적인 이유는 또 다른 본문을 봐야 됩니다. 왜 이방의 갈릴리라고 하는지 그 이유가 열왕기상 9장 말씀을 봐야 됩니다. 열왕기상 9장 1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9장 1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까지 봐야 오늘 본문이 제대로 이해가 됩니다. 솔로몬 왕 때 이야기입니다. 솔로몬 왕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많은 재료들이 필요했습니다. 뭐 백향목이라든가 또 많은 인원, 또 그 나무를 뭐 이렇게 자르고 잘 그런 인력도 필요했고 운반하는 것도 필요했고, 그런데 그걸 도운 게 두로죠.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을 도와서 열심히 도와서 성전을 짓는데 아주 공이 큽니다. 그래서 그 대가로 솔로몬 왕은 무엇을 줄까 하다가 바로 이 갈릴리를 두로 왕 히람에게 줍니다. 11절 말씀 보면 갈릴리 땅의 성읍 20곳을, 여러 성읍이 있는데 그 중에서 20개의 성읍을 떼어서 히람에게 주었습니다. 주었으니 이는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습니다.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이제 솔로몬이 땅을 주었다 그러니까 한번 어떤 땅인가 와서 본 거죠. 그래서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마음에 안 드는 땅이었다는 거죠. 겉으로 보기에도 그런 땅이라는 겁니다. 이르기를, 그래서 히람의 왕, 두로의 왕 히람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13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느니라. 히람이 금 120달란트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또 땅을 받았으니까 또 다시 금을 또 이렇게 또 예의상 또 드린 것 같지만 어떻습니까? 왕도 히람 왕의 아니 뭐야 이런 땅을 줘? 기분 나쁠 정도로. 그래서 여기서 가불 땅이라고 하는데 가불은 메마르다, 황폐하다 이런 땅. 솔로몬 왕이 수고의 대가로 성전을 짓는데 아주 열심히 도와줬으니까 감동해서 그 수고의 대가로 땅을 줬다고 해서 갈릴리 20개의 성읍을 줘서 가서 봤더니 황폐한 거예요. 황폐하고 뭐 보잘것없고 이런 땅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불이라는 그런 뭐 쓰잘데기 없는 땅, 뭐 이런 의미겠죠. 그냥 쉽게 표현. 그 별명이 계속 불려지는 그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레위기 말씀을 살펴봐서도 알지만 솔로몬이 아무리 보잘것없는 땅이라 할지라도, 자기가 보기에 메마르고 황폐하고 보잘것없는 땅이라고 할지라도 그 땅을 이방인의 왕, 이방 다른 나라 왕에게 그 땅을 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하나님의 언약의 땅입니다. 약속의 땅이었고 그것을 분배받았고 그 땅은 사고 팔 수가 없게 되었다 했죠. 뭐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혹시 돈을 주고 빌려줄 수는 있지만 장기 대여죠. 77에 49, 희년이 되면 50년째 되는 때는 다시 원래 지파에게 또 원래 그 가족 주인에게 땅은 돌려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땅은 하나님의 소유, 특별히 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이었던 그 이스라엘 땅은 하나님의 땅입니다. 그럼 솔로몬 자기가 왕이라고 해서 또는 보잘것없는 땅이라 해서 쉽게 그렇게 내어주면 안 되는 땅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안타깝게 여기셨고 그 땅을 주목하는 거죠. 솔로몬이 이방인 왕에게, 두로 왕 히람에게 주었기 때문에 이방인의 땅이 되었습니다. 그죠? 또 더군다나 값까지 줬어요. 금까지 줬잖아요. 금 120달란트를 왕에게 보냈습니다. 그럼 합법적으로 두로 왕 히람은 이제 자기 땅이에요. 마음에는 별로 안 들지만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방인의 땅이 된 갈릴리, 하나님은 주목하셨겠죠. 첫 번째 이유가 그것이고, 하나님께서 왜 그럼 주목하셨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라는데 그럼 하나님의 뜻은 왜 갈릴리에 있었느냐? 왜 복음을 갈릴리에 먼저 전하기를 원하셨고 그 중심으로 전하기를 원하셨냐? 첫 번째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땅인데 이방인의 땅이 되었기 때문에, 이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배경이 좀 있습니다. 그 이방인들이 아수르라든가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땅을 어떻게 했습니까? 이방인들이 차지하고 황폐하고, 그렇지만 아까 얘기했던 그 황폐하다라는 그 단어에서 알다시피 그 동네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가난했습니다. 가난하고 또 이방인들이 많이 산다는 이유로 같은 유대인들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어땠을까요? 사마리아인만큼은 아니었겠지만 거의 그와 비슷하게 소외당하고 무시당하는 취급을 당하던 동네가 바로 갈릴리입니다. 그 중에 나사렛은 구약 지명에도 없는 땅이라고 했죠. 제가 2장 말씀 나눌 때 그냥 신생 도시인 거예요. 신생 마을. 그런 땅에서 변방, 아무것도 이름도 없는 그곳에서 예수님은 자라나셨고, 그래서 거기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거기서는 뭐 기대할 만한 게 없어. 거기서 무슨 선한 게 나겠어? 무슨 인물이 나겠어? 기대할 만한 땅이 아니야. 거기에는 저주받은 땅이고 소외된 땅이야. 그런 곳이 나사렛이었고, 또 나사렛을 포함한 그 갈릴리 주변에 땅이 바로 갈릴리라는 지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곳에서 사역을 시작하셨고 대부분의 사역을 그곳에서 했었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곳에 부르셨고, 또 마무리도, 사역의 마무리도 갈릴리에서 하신 것입니다. 즉 사실 어쩌면 그들을 이렇게 소외받고 가난하고 궁핍하고 비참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사실 가장 복음이 필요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가장 하나님 나라가 간절히 필요했을 거예요. 우리나라도 어땠습니까? 6.25 전쟁을 치르고, 이 중에는 또 6.25를 어렸을 때지만 겪으신 분들도 계시죠. 젊었을 때지만. 6.25 이후에 우리나라가 황폐해졌고 먹고 살기 힘들고 그런 때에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으며 천국에 간다라는 그 복음을 받아들이며 또 교회가 이 땅의 희망이다라는 그 생각에 열심히 구름대처럼 몰려들었던 곳이, 교회 복음이 그렇게 전파되고 교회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죠. 마찬가지로 그들의 마음이 가난해져 있기 때문에, 이 갈릴리 지역의 주민들은 마음이 가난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다른 지역보다 아마 복음을 전했을 때 가장 잘 받아들여질 수 있는 곳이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올해 들어서 제가 계속해서 긍휼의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하나님은 그 가장 긍휼이 필요한, 가장 소외되고 궁핍하고 그런 힘든 삶을 살아가는 그 갈릴리를 주목하셨고 그들에게 먼저 긍휼의 사랑을 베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뜻을 이사야 선지자로 하여금 그 땅에 그 어두움이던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라고, 아까 다시 한번 보면은 본문으로 돌아가거나 아니면 이사야 말씀을 보십시오. 흑암에 행하던 땅, 전에는 고통받던 자들이고 이방의 갈릴리라 부르고, 2절에서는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큰 빛을 보고 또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들에게 빛이 비치도다. 하나님은 가장 어두운 곳, 가장 소외된 곳에 그 빛을 보내시길, 빛이신 예수님을 먼저 보내길 원하셨고, 그 변방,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곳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고 시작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나는 뭐 가진 것도 없어, 내세울 것도 없고 가난하고 나는 부족한 것이 많고, 이렇게 스스로를 연약한 자, 소외된 자 같고 그렇게 비참하게 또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렇다면 여러분을 먼저 만나주길 원하시고 여러분에게 먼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길 원하십니다. 우리는 갈릴리를 생각할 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 긍휼의 마음을, 긍휼의 사랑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적용하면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는 그런 곳이 되어야 되는 거죠. 뭐 유명해지고 강해지고 커져서 막 우리가 떵떵거리고 우리 이름을 내는 그런 곳이 교회여야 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소외받고 어두움에서 고통당하는 자들에게 빛으로 다가가는 곳, 그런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그 공동체, 몸인 교회가 우리들이고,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역 또 갈릴리라는 단어를 떠올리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긍휼의 마음을 떠올리고 또 하나님의 예수님의 사역이 그 긍휼의 사랑, 그 가장 어두운 곳에서 시작되었고 그들을 위한 사역이었다. 그곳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도 가장 어두운 곳에 빛으로 다가가고 손을 내미는 그런 빛의 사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 가장 어두운 곳에 또한 빛을 비춰주시고 그 소외된 땅 갈릴리에 복음을 전하며 많은 사역을 행하신 또 예수님의 그 말씀을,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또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이 지명을 기억할 때마다 주님 하나님 아버지의 그 긍휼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오늘날의 그 갈릴리 지역과 같은 그 사람들에게 또 그 단체들에게 그 지역에 또 다가가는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시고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